안녕하세요. 2016학년도 경희대학교 온라인 모의논술 의학계열 수학 문제 해설을 맡은 경희대학교 수학과 교수 이수준입니다. 먼저 온라인 모의논술에 참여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이 특강이 여러분들이 실제 논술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이번 온라인 모의논술 수학 문제 출제 개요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수학 논제에서는 고등학교 수학 교육과정의 공간도형 및 삼각함수 미분단원에서 문제를 출제하였고요. 단편적인 수학 공식의 적용보다는 기본적인 정의를 충분히 이해하고 그 문제를 또 파악하고 설명하는 종합적 능력을 얼마나 갖추고 있는지 이것들을 평가하려고 하였습니다. 특별히 이제 이번 논제는 획일화되고 정형화된 그런 해결 능력보다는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합리적이면서도 창의적인 방법으로 기본 개념을 얼마나 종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지를 평가하고자 하였습니다. 실제로 이 문제에서는 다양한 형태의 정답이 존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할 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논제에서 주어진 제시문들에 대해서 설명을 간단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시문은 총 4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 제시문, 가제시문은 삼각함수의 정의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건 고등학교 수학 교과서에서 발췌를 한 건데요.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 탄젠트 함수의 이제 정의들을 설명하는 제시문이었습니다. 두 번째 나 제시문은 중학교 수학 이 교과서에서 발췌를 하였는데요. 도형의 닮음과 그리고 닮음 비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그런 제시문이었습니다. 이미 이 논술을 준비한 학생들은 잘 알고 있는 그런 개념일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제시문은 함수의 증가, 그 다음에 감소, 그의 정의를 설명하는 제시문이었는데요. 함수가 어떤 상황에서 증가한다고 하는지 또 감소한다고 하는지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것이고요. 고등학교 미적분과 통계 기본 그 교과서에서 발췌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 제시문은 어떤 미분 가능한 함수가 그 미분계수의 부호에 따라서 우리가 증가하느냐 감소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미분 계수가 0이 될 때 그 좌우로 그 부호가 어떻게, 미분계수의 부호가 어떻게 변하느냐에 따라서 뭐 극대, 극소가 되고, 또 그런 상황에서 또 두 번 미분한 것에 그 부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또 극대 극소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제시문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제시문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제 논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논제에 대한 기본적인 이제 설명을 해드리면 다음과 같습니다. 여기 이제 주어져 있는 정은 아니고 일반적인 사면체가 있는데요. 밑면은 정삼각형 ABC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옆면을 이루고 있는 이 삼각형들의 각 변의 길이는 동일한데요. 그 동일한 값이 일정한 상수 이제 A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옆면의 삼각형에서 그 뒤쪽에 있는 각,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각 B, D, A 혹은 A, D, B 요 각을 우리가 2세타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럴 때 내접하는 구의 반지름을 소문자 R, 그다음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을 대문자 R이라고 하고 이제 문제를 실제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내접하는 구의 반지름 소문자 R을 앞서서 주어진 A와 세타로 이제 표현하는 것입니다. A는 이제 고정된 상수고요. 세타는 이제 움직이는 겁니다. 세타에 따라서 이제 R이 달라질 것입니다. 자, 먼저 여기 오른쪽에 있는 그림을 이제 살펴보시면 여기 O라고 되어 있는 이 점은 바로 이 밑에 밑면을 이루고 있는 삼각형 ABC, 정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입니다. 우리가 이 내접하는 구의 반지름, 혹은 내접하는 구의 중심을 생각할 때 그 중심이 항상 이 옆면을 이루고 있는 이 삼각형들, 이 삼각형하고 같은 거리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기 위해서는 그 중심이 이 위에 있는 꼭지점 D하고 무게중심 O, 밑면의 무게중심 O와 이루는 선분 OD, 요 사이에 그 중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M이라고 주어져 있는 M이 있어요. 이 M은 뭐냐면 선분 AB의 중점입니다. 자, 그랬을 때 요 DM의 길이는 우리가 간단하게 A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 각이 세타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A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선분 AB의 길이는 2A 사인 세타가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요 하나가 이제 A 사인 세타이기 때문에 요 길이와 요 길이 같기 때문에 2A 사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이제 선분 CM의 길이는 요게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한 변의 길이가 2A 사인 세타인 정삼각형에서 높이에 해당되는 부분이죠. 예, 그거는 우리가 루트 3A 사인 세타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고요. 특별히 여기가 무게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 O가 무게 중심이기 때문에 여기가 2대 1로 이제 내분하는 점이겠죠. 이 CM을. 그래서 여기는 요 길이의 이제 3분의 1, 그래서 루트 3분의 A 사인 세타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를 알기 때문에 OD라는 요 길이를 이렇게 다음과 같이 여기서처럼 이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것으로부터 우리가 이제 여기 내접하는 구가 있다고 했을 때 DMC를 지나는 평면으로 이 사면체를 잘라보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소문자 O, 대문자 O, 소문자 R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점을 내접하는 구의 중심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요 길이가 R이고 요 길이가 이제 R이 되겠죠. 소문자 R이. 그랬을 때 여기 보면 DPOR과 DOM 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이 서로 닮음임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DOR의 길이, 요거는 원래 DO 혹은 OD의 길이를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거기서 R을 뺀 거죠. 요 길이와 이 DM의 길이, 그 다음에 R과 OM의 길이, 그거의 비가 서로 같은 거를 우리가 닮음으로서 알 수 있습니다. 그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소문자 R은 다음 파란색에 있는 이렇게 되는 식으로 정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양한 답들이 존재할 수 있고 다양한 방법들이 존재합니다. 이걸 구하는 데 있어서는 여기서는 하나의 예시로 이제 이 방법을 소개하였고, 그 다음에 이러한 형태로 R이 표현되는 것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이거 말고도 다양한 형태의 그 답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문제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그런 아까 앞에서 구했던 내접하는 구의 반지름 소문자 R하고 변 AB, 그러니까 밑면의 한 변이죠. 변 AB의 길이가 다음과 같은 부등식을 만족하는 것을 이제 보이는 것입니다. 이걸 보이는 방법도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뭐 미분을 사용하지 않고도 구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특별히 요 AB의 길이분의 R이 2루트 3분의 1보다 작다는 것을 이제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을 이용해서. 자, 그러기 위해서 변 AB의 길이를 계산하면 아까 앞에서 2A sin 세타가 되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래서 2A sin 세타분의 R을 계산할 것이고, R은 아까 A하고 세타를 이제 표현한다고 그랬죠. 공교롭게도 A는 이제 이렇게 소거가 됩니다. 그래서 세타에 관한 그냥 함수로서 표현이 되는데 그걸 우리가 F 세타라고 이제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세타에 대해서 이제 F 세타를 세타에 대해서 이제 미분하게 되면, 그리고 또 정리하게 되면 뭐 다음과 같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분모에 해당되는 부분을 보시면 우리가 세타가 0부터 3분의 파이까지일 때 분모에 해당되는 부분이 양수가 된다는 걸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고요. 여기 분자 이쪽 부분에 있는 것도 양수가 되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f' 세타는 항상 음수가 됩니다. 그래서 f 세타는 우리 제시문에 의해서 미분한 게 항상 음수이기 때문에 감소함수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작으면 작을, 세타가 작으면 작을수록 가장 큰 값을 갖게 되기 때문에 이 세타가 0으로 갈 때 극한을 생각해 보면 그거는 요 사이에 있는 세타에 대해서 그 f세타 값이 항상 이 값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극한값을 계산해 보면 어렵지 않게 2루트 3분의 1이라는 걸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앞서서 말씀드린 이 부등식을 이 미분을 통해 가지고 쉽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 대문자 R을 A와 세타로 표현하는 겁니다. 이거는 1번보다 조금 더 쉬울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 있는 그림을 이제 살펴보시면 이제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마찬가지로 DMC를 지나는 그런 평면으로 해서 그 사면체를 자르고 그때 이제 그 외접하는 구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이 됩니다. 이렇게 원처럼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O 대문자 R 이란 점을 외접하는 구의 중심이라고 하면 이 외접하는 구의 중심도 마찬가지로 꼭지점 밑면의 꼭지점 A, B, C하고 거리가 같아야 되기 때문에 이 DO라는 그 선분 위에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 대문자 R이 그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이니까 요 DOR 요 선분의 길이가 R이고요. ORC 이 선분의 길이도 R이, 대문자 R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면은 여기 조그만 이제 옆으로 길쭉하고 납작한 그런 직각삼각형이 이제 보이는데요. 이 직각삼각형 ORC를 가지고 이것에 대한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면 이 대문자 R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요 빗변은 대문자 R이고요. 우리가 아까 OD의 길이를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서 대문자 R을 빼면 OOR 여기 길이를 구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OC의 길이는 우리가 이 CM의 길이를 구할 수 있었죠. 그것에 여기가 이제 무게중심이니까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전체 CM의 길이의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값들을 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가지고 이 대문자 R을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문제인데요. 그 소문자 r, 그러니까 내접하는 구의 반지름의 3배가 이 대문자 r, 그 외접하는 구의 반지름보다 작거나 같다. 항상 작거나 같다. 이것을 이제 증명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등식이 만족할 때가 어떤 사면체인지 이거를 이제 알아보는 겁니다. 여기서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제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 제가 소개해 드릴 거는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 이거를 계산해 가지고 그것의 최대값이 3분의 1이다. 다시 말하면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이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걸 보임으로써 이 부등식을 이제 보이려고 합니다. 자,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은 뭐 원래 앞에서 주어진 걸 그대로 이제 사용하면은, 그리고 좀 약간 정리를 하면은 여기 삼각함수의 합성을 이용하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뭐 미분해서 뭐 이렇게 해서 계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좀 다른 방법을 이용했습니다. 세타 플러스 3분의 파이라는 거를 t로 치환해 가지고 요거를 이제 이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을 다르게 표현하려고 합니다. 이때 이 t의 범위는 세타가 0부터 3분의 파이까지의 값이니까 이 t의 범위는 3분의 파이에서부터 3분의 2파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 t를 이용해 가지고 치환해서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을 표현하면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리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좀 사용하면 그것부터 계산을 하게 되면 이렇게 간단한 형태를 얻을 수가 있고요. 그거보다 더 간단하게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3분의 4 사인 제곱 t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t의 범위가 이제 3분의 파이에서부터 3분의 2파이까지인데요. 이때 이 사인 제곱 t라는 거는 아시다시피 사인 t도 마찬가지지만 1보다 항상 작거나 같은 값입니다. 특별히 그리고 1이 될 때가 t가 2분의 파이일 때죠. 그 t가 2분의 파이일 때가 이 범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은 t가 2분의 파이일 때가 최대값이 되니까 여기 t에다 2분의 파이를 넣었을 때가 그때의 값보다 항상 작거나 같겠죠. 3분의 4 곱하기 여기가 1이죠. 1 마이너스 1. 그래서 3분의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걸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 t가 2분의 파이일 때를 다시 이제 세타로 다시 돌려가지고 보면 그 세타는 그때가 6분의 파이가 되는 걸 알 수 있고, 그는 이제 2세타가 3분의 파이 이렇게 되니까 결과적으로 원래 밑면은 정삼각형이었지만 옆면 또한 정삼각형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 삼각형들이 정삼각형이 되는 사면체이기 때문에 그때 이제 정사면체일 때 요 대문자 R분의 소문자 R이 3분의 1로 최대값을 얻게 되고, 다시 말하면 요 3R하고 소문자 R과 네, 대문자 R, 이것이 등식을 만족할 때 그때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2016학년도 경희대학교 온라인 모의논술 의학계열 수학 문제에 대한 해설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